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21절부터 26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21절부터 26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3장 21절부터 26절, 우리 한 절씩 서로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아멘. 옛말에 공자가 제자들과 함께 진나라를 향하던 중에 양식이 떨어져 일주일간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가까스로 그 공자의 제자 아내라는 그 제자가 쌀을 구해다가 밥을 짓기 시작했고, 공자는 조심스럽게 부엌을 들여다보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제자 아내가 밥솥 뚜껑을 열고 밥을 한 움큼 집어먹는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공자는 크나큰 실망을 느꼈습니다. 누구보다 청렴하고 신뢰했던 제자 아내의 행동이었기 때문에 너무 큰 충격이었습니다. 잠시 후 아내가 밥이 되었다고 공자에게 와서 말합니다. 그래서 공자는 그를 시험하듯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방금 꿈에서 선조를 배웠는데 밥이 다 되거든 먼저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다고. 그러자가 그의 얘기를 듣고 아내가 바로 무릎을 꿇고 스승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밥으로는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밥을 짓는 중에 천장에서 흙덩이가 떨어졌기에 버리기엔 너무 아깝고 또 스승님을 드리기에는 너무 부정하다 여겨서 제가 먹었습니다.
그때 공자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내 눈을 믿었다. 그러나 내 눈도 완전히 믿을 것이 못되며 나는 내 머리를 믿었지만 그것도 믿을 것이 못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공자처럼 내가 본 것과 내가 아는 것을 기준으로 눈앞에 놓인 상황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으로 보아도 그것이 진실이 아닐 때도 있고 그 판단이 어긋날 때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을 오해할 때도 있고 심지어 하나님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다 준비했다고 생각했지만 기대와 다른 현실을 마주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 건 아닌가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를 여전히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에게 엄청난 위기가 왔습니다. 무려 40명의 유대인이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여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계획은 조직적이고 아주 정교했습니다. 바로 바울을 2차 공의회에 요청을 하여 회당으로 끌고 갈 때 미리 몰래 매복하여 숨어서 바울을 죽이기로 암살 계획을 준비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보다 앞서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놀랍게도 바울의 조카가 그 계획을 듣고 바울에게 알려주었고, 이는 또 천부장 루시아까지 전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전혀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상 밖의 사람들을 통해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천부장 루시아는 로마의 치안을 책임지는 장교입니다. 그런 그가 이방인인 바울을 굳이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었을까요? 그러나 그는 밤 9시경 470명 병력을 동원해 바울을 가이사랴로 호송합니다. 보병 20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 예루살렘 전체 병력의 3분의 2에 대하는 많은 숫자의 군대죠. 사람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살리기 위해 천부장을 준비하셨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의 무죄까지 편지를 직접 쓰고 그것을 총독에게 보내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끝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는 바울을 죽이기 위해 철저히 준비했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지키기 위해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 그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수십 명, 때론 수백 명을 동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천부장 루시아는 마치 로마의 법에 따라 행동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막막하고 답답한 현실 가운데 돌파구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셨습니다. 눈에는 보이는 그 음모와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묵상하다가 엘리사와 그의 사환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군대를 보내시죠. 엘리사와 사환은 그 도단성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난 사환이 성 밖을 보니 온 산에 적들과 말과 병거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환은 두려워서 엘리사에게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이렇게 외치죠. 그러자 엘리사는 담대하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리라. 바로 이렇게 말을 하고 기도를 하죠. 열왕기하 6장 17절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 순간 사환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둘러싼 적군들은 눈으로 보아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보지 못했다는 것을. 눈앞에 막막한 현실을, 그것이 우리를 위협할지라도 믿음의 눈을 열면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보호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이 열리기 전부터 우리를 둘러싼 불말과 불병거를 준비해 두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을 위해 준비된 470명의 군사처럼, 또한 엘리사를 위해 준비된 하늘의 군대처럼 보이지 않는 손으로 믿음의 사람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눈앞에 보이는 상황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지만 담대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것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아멘. 바울의 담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흔들림 없이 든든히 서 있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상황을 이깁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사람의 계략을 꺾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판단을 초월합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나님의 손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지 못한다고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사도 바울의 생사가 걸린 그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천부장 루시아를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꼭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사람과 상황을 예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의 인생에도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남들 보기에는 한낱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로마로 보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그 큰 섭리가 하나님이 그 보호하는 그 섭리 중에 아주 지극히 하나였던 것이었습니다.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흔들림 없이 실행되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삶 가운데 두려웠던 순간이 있었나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려움을 또한 무서움을 잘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라서 특별히 생각나고 기억나는 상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7년 전 일이 딱 생각났습니다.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하려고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처음 뵙는 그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 만남이 그렇게 두렵고 떨렸던 것 같습니다. 당시 제가 교회 간사로 섬기고 있었지만 신학을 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미래가 불투명해 보이는 저를 장인어른은 탐탁치 않게 생각했다는 말을 제 아내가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이야기를 하지 말았어야지. 그 이야기를 하니까 더 만나기 싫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결혼을 하려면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나를 표현해야 할지 참 고민도 되고 괴로울수록 산에 올라가 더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드디어 그 날이 왔습니다. 선물을 들고 처갓집을 향해 걸어 올라가는데 그 3층 계단이 왜 이렇게 길고 힘든지 몰라고 다리가 계속 후들후들 떨리는 거였습니다. 드디어 장인어른과 장모님 앞에 서게 됐고, 제가 또 긴장을 하면 목소리가 엄청 커집니다. 그 자리에서 제 자신을 소개할 때 부족한 삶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온 이야기를 간증처럼 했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부족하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만은 누구보다 크다는 그런 주제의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 아내에게 들었는데 그날 장모님께서 제 간증을 들으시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내 딸을 굶기지는 않겠다. 저는 그날 이후로 결혼 허락을 받았고 지금 제가 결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혼의 과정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저의 계획과 저의 생각을 앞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두고 계셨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떨리는 순간에도, 미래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만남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나아갈 방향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470명의 군사를 통해서 바울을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담대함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 걸음을 내딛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삶을 덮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바울처럼 담대하게 이 세상을 맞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시편 121편 7절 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보호의 손을 믿고 걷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눈앞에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